그러면 성령 세례는 왜 하느냐? 성령 속에 풍덩 빠지란 얘기예요. 성령이 아예 그 사람 전체를 다 침몰시키도록. 인간은 세 가지로 되어 있다 그래요. 영과 혼과 육체와 인간은 세 가지로 되어 있단 말이에요. 그런데 성령으로 거듭나서 물세례 받는 1단계를 임할 때는 하나님의 성령이 사람의 영 속에 들어와서 내 영을 보호해요. 내 영을 딱 감싼단 말이야. 근데 이런 상태는 구원받고 물세례를 받아도 인간의 혼과 육이 여기는 아직도 사탄이가 바깥에 그 사람 속에는 사탄이가 아직 그대로 있는 거야. 예수를 믿고 교회를 다니고 십자가 노래 부르고 눈물도 젤젤 흘리면서 딱 일어나면 또 개판이요. 왜 개판이야? 바깥에 혼과 육이 아직도 이 사단의 손에 붙잡혀 있기 때문에 이거 사는 걸 보면요, 이게 예수 믿는 인간인지 아닌지 말이야. 개판이야. 생활 속. 그냥 조그만 가지고 뒤에 붙어 싸우고 화내고 말이야, 막 거짓말하고 막 이게 안 된단 말이야. 그러니까 성령 세례가 확 들어와가지고 성령 세례가 이 모든 그 사람을 혼과 육의 사람, 바깥에 혼과 육까지도 성령이 이렇게 확대 점령하는 이걸 성령 세례라 그래요. 성령 세례. 근데 한국 교회는요, 물 세례 끝이요. 물 세례로 끝나는 거예요. 성령 세례를 받으라고 가르치지도 않고. 이거 반쪽짜리 예수요. 반쪽짜리 예수. 성령 세례와 이 물 세례는 둘이가 딱 짝이 돼가지고 짝이 딱 붙어서 다녀요. 항상 붙어 다녀요. 성령 세례까지 안 간 상태에서 성도들을 가르치거나 설교하거나 해봤자 아무 소용없어. 아무 소용, 아무 효과 없어요. 일단은 교회에 나오면 물 세례와 성령 세례 여기까지는 기본적으로 가야 돼요.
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하셨느니라.
봐요. 물세례, 성령 세례 이것이 딱 붙어 다니잖아. 짝이요, 짝. 두 개가 딱딱 붙어 다닌단 말이에요.
이는 아직 한 사람에게도 성령 내리신 일이 없고 오직 주 예수의 이름으로 세례만 받을 뿐이러라.
이게 지금 한국 교회하고 똑같은 거예요. 물 세례만 받고 성령 세례를 받은 적이 없더라. 지금 한국 교회가 딱 지금 요선까지 온 거예요.
알렉산드리아에서 난 아볼로라 하는 유대인이 에베소에 이르니 이 사람은 학문이 많고 성경에 능한 자라. 그가 일찍 주의 도를 배워 열심으로 예수에 관한 것을 자세히 말하며 가르치나 요한의 세례만 알 따름이라.
지금 이 에베소 교회의 지도자인 이 아볼로도 평신도가 아니라 목사님이에요, 목사님. 지금 한국 대한민국 교회의 목사님들의 90%가 아볼로예요, 90%가. 이 아볼로 목사들이 한국 교회를 망치고 있는 거예요. 아볼로 목사들이. 아볼로는 뭐냐? 요한의 세례만 아는 것이 아볼로 목사예요. 근데 성령 세례를 왜 안 하려고 그러냐, 목사들이. 자기가 성령 세례를 못 받았기 때문에 안 하겠지만은 또 받으려고 성령 세례에 대해서 왜 또 사모도 안 하냐면, 성령 세례는 사람이 주는 게 아니라 성령이 직접 때리기 때문에 성령 세례는 소란해요. 그리고 막 와당탕해요. 사람들이 막 세련되고 말이야, 막 화장을 막 요란하게 하고 옷도 세련되게 세련되게 이런 사람은요 성령 세례를 싫어해요. 왜냐하면 화장한 거 지워질까 봐. 화장하면 막 울면 눈이 시커머니 먹물이 터지고 막 그러잖아. 그런 것이 창피해하다고 창피해할 일이 아니야. 죽느냐 사냐의 문제지.
그럼 목사님들이 또 거기다 보강공사까지 해가 성도들의 피해에 딱 맞춰가지고 우리는 그런 게 시끄러운 게 싫어합니다. 이래가지고 속은 다 썩어 빠져가지고 속은 다 무너진 상태에서 시체들을 붙잡고 예배를 드리면서 그걸 세련된 예배라고. 이게 아볼로 학파들이야. 아볼로 학파들. 교회에 와서 소리치고 부르짖어 기도하는 사람은 귀신들이 다 소리치며 떠나가요. 우리의 마음이 다 치료를 받아요. 그래서 이 아볼로란 사람이 에베소 교회에서 여기까지만 가르치니까 겉으로 보면 교회가 얌전하고 뭐 아주 조용하고 뭐 세련되고 말이요, 점잖고 아주 지식 있는 교회가 지식 같은 소리하고 앉았어요. 이거 성령 세례 말하지 않는 목사들은 사기꾼이야. 너 왜 성도들 붙잡고 인질극 벌여? 성도들 영혼 말이야 다 죽이고 말이야. 미국 가서 뭐 박사 같은 소리하고 앉았어. 성경대로 가야지, 성경대로. 여러분은 이 시대에 사기당하면 안 돼. 사기 안 당하려면 성령 세례 받아야 돼. 성령 세례까지 가야 되는 거예요. 두 손 들고 아멘.